여러분, 지금 온라인 쇼핑의 판이 완전히 뒤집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쇼피파이가 있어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이 이커머스 시장에 불어닥친 이 거대한 변화의 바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자, 시작부터 정말 놀라운 숫자인데요. 쇼피파이에서 AI를 통해 발생한 주문이 무려 11배나 늘었습니다. 이건 그냥 뭐 좀 성장했네? 수준이 아니죠. 말 그대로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AI가 끌어들인 트래픽은 7배나 증가했습니다. 이커머스의 핵심 지표인 주문과 트래픽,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건요. 이제 AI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네, 방금 보신 이 숫자들은 단순한 성장세가 아니라 이커머스 산업 전체에 던져진 거대한 충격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쇼피파이는 대체 어떻게 이런 변화의 중심에 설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쇼피파이 사장의 이 한마디에 모든 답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 AI를 그냥 도구가 아니라 핵심 엔진이라고 표현했다는 점이에요. 이건 뭐랄까, 비즈니스를 바라보는 철학 자체가 뿌리부터 바뀌었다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죠.
좋습니다. 그럼 그 핵심 엔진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비즈니스의 심장처럼 뛰고 있는지 그 내부 작동 방식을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기업들이 AI를 뭐 고객 문의에 답변이나 해주는 단순한 보조도구, 조수 정도로 생각했다면요. 이제는 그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AI는 비즈니스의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말 그대로 전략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더 확실해지는데요. 쇼피파이는 AI를 써서 수억 개가 넘는 피드백을 전부 분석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아, 다음엔 이런 제품을 만들어야겠다 하고 결정을 내리는 거죠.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사람은 절대 찾아낼 수 없는 그런 숨겨진 패턴을 콕 집어내서 핵심 전략을 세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AI가 단순한 챗봇을 넘어서서 전략 엔진으로 진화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이제 패러다임 전환의 진짜 핵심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껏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그 검색창 기반의 쇼핑 방식이 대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와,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극명하죠? 과거에는 우리가 직접 키워드를 막 고민하고 검색하고 수많은 상품들 사이에서 길을 잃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미래는 달라요. 그냥 우리가 원하는 걸 자연스럽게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마치 옆에 있는 쇼핑 전문가한테 물어보는 것처럼요.
바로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이고 자연스러운 대화 한 번이면 내가 원하는 상품 추천부터 할인 정보까지 한 번에 딱 얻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대화형 커머스가 가진 진짜 강력함입니다. 아니, 그럼 이렇게 놀라운 대화 경험을 가능하게 만드는 그 주인공은 대체 뭘까요? 자, 드디어 이 새로운 시대의 핵심 기술을 소개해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그 주인공의 이름은 바로 agentic AI입니다. 이커머스 이야기의 새로운 영웅으로 떠오를 이름이니까요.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gentic AI란 단순히 질문에 답만 하는 걸 넘어서요. 고객이 쇼핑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마치는 순간까지 모든 과정을 마치 개인 비서처럼 알아서 이끌어주는 AI를 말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능동적으로 이끌어준다는 거예요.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 상품 추천부터 시작해서 장바구니에 담고 가장 좋은 할인 혜택까지 알아서 적용해서 주문을 끝내줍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배송 상황을 알려주고 심지어 반품이나 환불까지 이 모든 과정을 agentic AI가 다 알아서 처리해줍니다. 정말 완벽하게 막힘이 없는 경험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쇼피파이를 통해서 이커머스의 미래를 함께 엿봤습니다. 이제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할 시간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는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이미 우리 눈앞에 닥친 현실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탐색의 시대는 저물고 대화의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에겐 더 이상 머뭇거릴 여유가 없어요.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시죠. 우리 회사의 AI는 지금 대체 뭘 하고 있나요? 고객의 구매를 적극적으로 이끌어내는 전략적인 자산인가요? 아니면 그저 반복되는 질문에 답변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나요?
그리고 이것이 오늘 우리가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당신의 AI는 고객의 여정을 주도적으로 이끄는 에이전트입니까? 아니면 그냥 정해진 정보만 전달하는 자동응답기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바로 당신 비즈니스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